안녕하세요, 박영주입니다. 여러분, 여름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벌써 이월이 거의 다 가고 있고요. 지구온난화 덕분에 한 사월만 돼도 반팔 입고 다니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올 여름에 저의 작은 목표는 민소매 티셔츠를 입고 당당하게 거리를 활보하는 게, 저는 이상하게 팔 운동이 약간 하기가 싫더라고요. 재미가 없으니까 자주 안 하게 되고, 자주 안 하니까 변화와 성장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이런 악순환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두와 삼두 운동을 날을 잡고 진행해 봤습니다. 이두랑 삼두 운동을 먼저 하기 전에 저는 데드리프트를 먼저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 데드리프트를 하면은 이렇게 온몸에 뭔가 이렇게 힘이 꽉 한번 이렇게 채워지는 느낌? 몸들이 약간 조여지는 느낌? 이런 것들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운동을 하면은 뭔가 좀 운동한 것 같아서 데드리프트를 먼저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두와 삼두를 번갈아 가면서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등 운동을 하다가 뭐 조금 에너지가 남는 것 같아서 이두하고 그냥 깔짝깔짝 그렇게 계속 해오다 보니까 이두랑 삼두가 이렇게 자극이 충분히 오지도 않고 그 다음날 아프지도 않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유튜브에서도 이두, 삼두는 제대로 날을 잡고 운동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바벨 컬로 시작해서 주로 케이블을 좀 이용해서, 저는 케이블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쭉 늘어났다가 확 당기고 요 이 힘이 계속 어, 끊기지 않고 이어지는 그 느낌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두랑 삼두 운동을 할 때는 거의 케이블을 이용해서 일단은 많이 진행을 했고요. 또 저처럼 헬린이 같은 분들은 프리 웨이트로 할 때보다는 훨씬 더 집중도도 좋아지고 자극을 느끼기에도 좀 더 쉬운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이두가 긴 근육과 짧은 근육 이렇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떤 그립으로 어떤 부위를 타겟으로 운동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운동이 나올 수 있다고 하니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해머 컬 같은 동작을 이용하면 팔에 뭐라고 하죠? 옆면이라고 하죠. 그래서 좀 이렇게 넓어 보이게 만드는 어, 그쪽을 좀 타겟으로 할 수 있다고 하니까 골고루 팔을 입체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유튜브에서 찾아보셔서 해보시면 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